안녕하세요. 크루즈러버입니다. 뉴욕에는 많은 페리들이 있어 선상 관광을 원하는 관광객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뉴욕에서 떠나는 두 가지 종류의 스테이튼 아일랜드 페리를 소개합니다. 하나는 노란색의 페리로 뉴욕시에서 무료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화이트홀 스트리트와 세인트 조지를 오고 가며 이십사 시간 운행합니다. 삼십 분 간격으로 운행하며 이동시간은 이십오 분간입니다. 티켓을 판매하는 사기꾼들이 있으니 주의하세요. 또 하나의 페리는 미드타운 thirty-ninth 스트리트와 원 베이 스트리트를 오고 갑니다. 요금은 뉴욕시 페리와 동일합니다. 두 노선의 페리는 자유의 여신상을 가까이 지나갑니다. 페리를 타고 자유의 여신상 관광을 즐겨보세요. 스테이튼 아일랜드에서 내리면 엠파이어 아울렛이 있습니다. 뉴욕시 첫 번째 아울렛으로 최고의 쇼핑을 제공합니다. 수많은 브랜드의 상점들이 저렴한 금액으로 손님들을 유혹하고 있지요. 또한 다양한 종류의 식사를 할 수 있어 좋은 장소입니다. 많은 스페셜 이벤트들이 있으니 아래에 있는 웹사이트를 참고하세요. 그림같이 아름다운 로어 맨하튼의 스카이라인입니다. 조용하게 뿜어나오는 분수와 녹음이 우거진 광장에서 여가를 즐겨보세요. 하늘에 닿는 두 개의 날개로 구성되어 있는 구일일 기념관입니다. 기념관은 스테이튼 아일랜드에서 사망한 주민들을 기리고 있습니다. 페리 터미널 화이트홀 스트리트에서 영 점 일 마일 거리에 있는 SeaGlass Carousel입니다. 아침 열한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칠 일간 개방합니다. 배러리 공원은 훌륭한 산책로와 항구의 전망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뉴요커들이 방문하는 인기 있는 장소 중에 하나이지요. 자세한 정보는 영상 아래에 있는 웹사이트를 참고하세요. 오늘 전해드린 정보는 어떠셨나요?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늘 즐겁고 행복한 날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